토성도장은 영대 뒤쪽으로 신선봉이, 그 왼쪽으로 설악산이 보이는 명당자리에 있습니다. 주변 산세와 어우러진 토성도장은 한층 엄숙하고 경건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도장으로서의 위용을 드러냅니다. 해마다 봄이 오면 토성도장은 영산홍 꽃으로 물이 듭니다. 드넓은 도장에 피어나는 영산홍과 소나무를 비롯한 수많은 나무의 수목관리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도장의 식재와 방제, 그리고 수목의 유지관리를 담당하는 토성도장 조경팀을 찾았습니다. 조경팀은 묘소 주위의 영산홍을 비롯해 도장 정원의 화초, 도장을 둘러싼 수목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도장의 관엽식물, 소나무, 소사나무 분재 등도 봄에 다시 쓸 수 있도록 온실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여름철에도 활짝 핀 영산홍을 볼 수 있도록 품종 개량을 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토성도장 운동장 주변으로 넓은 밭이 펼쳐져 있습니다. 도장 주변의 논과 밭의 관리는 영농팀에서 합니다. 약 사천여 평의 논과 칠천여 평의 밭에서 여러 가지 농작물을 경작하고 있습니다.
벼농사를 비롯해 감자, 고구마, 옥수수, 고추, 가지, 부추 등 도장에서 식자재로 쓰일 채소류를 재배합니다. 특히 벼농사는 우렁이를 이용한 자연농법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올 겨울 김장에 쓰일 배추 모종을 심고 있습니다. 비록 모종은 작아 보이지만 재배할 때는 알이 꽉 찬 배추로 성장해 있도록 신고드립니다.
연못을 지나 주차장동의 왼편 오르막길에는 도장의 오폐수 처리를 관리하는 오폐수팀과 도장에서 필요한 목제품을 만드는 목공소가 있습니다. 오수처리 시설은 생활하수가 모이는 곳이라 냄새가 나고 여름철에는 모기, 벌레 등의 서식지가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오수팀 담당자는 주기적으로 자체 방역에 힘쓰고 있습니다. 목공소에서는 주로 신발장, 서랍장, 선반, 치석용 도마, 각종 받침대 등 도장에서 필요한 목제품을 제작합니다.
지금껏 해왔듯이 도장에서 필요한 목제품을 잘 조달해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고, 도장에서 쓰는 선반이나 도마 등의 용품을 제작하기 위해 정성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연수반 견학과 여주도장 운행을 담당하고 있는 곳이 기사팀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에는 외부 운행을 자제함에 따라 도장 내 차량을 정비하고 다른 팀의 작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수호반 교대를 위한 운행과 도장의 행정 업무를 위한 운행도 담당합니다.
최근 운행이 줄었지만 그 시간만큼 차량 정비에 힘쓰고 있습니다. 차량 안전 점검을 수시로 함으로써 외부 운행이 예전처럼 재개되더라도 안전 운행을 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무팀은 초소별로 각기 다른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본전과 내정, 안내 초소에서는 타종 업무를 비롯해 도장 내 질서를 유지하고 있으며, 도전님 묘소 초소에서는 나무와 화초 관리와 함께 도인들의 묘소 참배를 돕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휴양소 초소에서는 도장 주변의 순찰 업무를 담당합니다. 더불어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바람이 많이 불거나 기상이 좋지 않은 날에는 수시로 도장 주변을 점검하여 혹여나 발생할 수 있는 재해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근무 교대 시간이 다가오면 마음은 더욱더 숙연해집니다. 근무 서는 동안에 아무 일이 없도록, 혹여나 내가 방심하지 않도록 간절히 신고드립니다.
도조님께서 평소에 여기가 참 좋은 자리다. 다들 여기 와서 많이 놀아라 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제가 구십육 년도부터 도장에서 안내를 했는데 처음에는 관람객의 복장이 도장의 정서에 맞지 않아 당황했습니다. 그러나 도조님의 말씀을 깊이 새겨서 주인이 손님을 정성껏 대접해야 한다는 마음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토성도장의 여러 팀을 하나의 팀과 같이 유기적으로 운영해 나가는 중심에는 토성도장 총무부 사무실이 있습니다. 사무실에서는 인원과 숙소 관리, 각 건물 점검 및 유지보수를 비롯해 토성도장과 관련된 제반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매주 돌아가는 금강산 연수도 사무실에서 관리합니다. 연수인원 점검 및 연수 일정 안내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토성도장 하루의 시작과 끝은 총무부 사무실에서 이루어집니다. 총무부 사무실은 새벽 다섯 시에 문을 열고 토성 총무부장을 중심으로 한 아침 팀장회의로 토성도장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회의에서 팀별 업무를 공유하고 특별한 일에는 각 팀이 협업합니다. 모든 지시사항은 총무부에서 시작해 각 팀에 하달되고 토성도장 종사원들은 그에 발맞추어 일사불란하게 움직입니다.
총무부는 토성도장의 전체적인 살림을 맡은 부서입니다. 한 가정에서 어머니가 알뜰하게 살림하듯이 도장의 살림을 짜임새 있게 꾸려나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모든 예산은 도인들의 고귀한 성금으로 운용되고 있기에 종단에 필요한 사업에 잘 쓰여서 우리 도인들에게 편의로 제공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도장의 각종 식물을 관리하는 조경팀, 건강한 유기농산물 생산에 여념이 없는 영농팀, 맑은 물을 제공하는 오수팀, 도장에 필요한 목제품을 제공하는 목공팀, 차량 운행과 정비에 힘쓰는 기사팀, 도장 곳곳을 수하는 근무팀, 이 모든 팀을 하나로 이어주는 사무실. 이렇듯 보이지 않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는 종사원들의 비지땀은 도장을 찾는 도인들에게 편의라는 결실을 제공해 줍니다.